여러분, 오늘은 세븐나이츠를 할 건데요. 아, 오늘은 뭐 할지 모르겠네요. 제가 니아를, 어, 이걸 왜 주지, 그런데? 이 좋은 걸. 니아야, 어, 니아 어디 가서? 여기 있네. 일단 이건 착용해 두자. 에이, 흥급, 에이, 빛나는 자연의 지팡이가 됐네요. 자, 이젠 쓰졌네요. 음, 알리와 아칸을 넣어보죠. 아우, 씨발. 죄송합니다. 제가 원래 욕을 해, 욕을 해서요. 안 돼, 씨발! 아, 또 죄송합니다. 욕해버렸네요. 아, 나 씨발! 엄마, 어.
그러게요.
네, 여러분, 니아를 갖다가 결장에서 한번 써먹을 수 있던데, 어, 결장 까보겠어요. 아, 니아를, 누굴 빼지? 허리 뺄게요. 니아 보징. 내가 이래서 한 명을 이겨놨어요. 만약에 질까봐. 와, 이 사람 모임. 아, 짱세라, 아유세라. 감전, 아, 씨발. 아, 데미지가 참 세네요. 부활. 안 아파. 데미지만 세네, 시체. 흑인, 붕차. 아니야. 안다, 씨발. 쳐먹어라. 아, 이거는, 니아는 결장에다 쓸만을, 안 쓸만하네요, 전혀. 네. 다음은 모험지역 해볼까요? 어, 어, 모험지역이 제가 공걸자의 모식인데 괜찮을지 모르겠네요.
응? 처음부터 백 레벨. 일단 감전. 니가 감전샷? 쩔고요. 격치요. 아, 뭐야, 나 다 있었네. <clears throat> 키발. 여보세요? 효성?
야, 기.
응.
너 방송하다 끊겼지? 아니면 다 했어?
응. 방송하다가 노땜시 끊김.
야, 다시 해, 다시.
다시?
어.
아니, 나 지금 다른 영상 찍고 있는데.
어떤 건데?
세븐나이츠.
그냥 스스로 해. 다시.
지금 방, 방송 찍고 있음.
그냥 끊어. 그 영상 삭제하고.
아니, 이건 해야 돼, 그래도.
아, 빨리.
내가 세븐나이츠 영상 하나도 안, 넣- 안 넣었다고.
이거 먼저 하자. 그래도 제대로 된 영상 하나씩은 있어야지. 맞지?
어,
그러니까 빨리.
음, 기다려. 나 지금 이거 궁궐, 절대 궁궐 깨고 있거든?
알았어, 어쨌든.
됐다. 끝났어. 할게.
응.
그야. 나 지금 짱구 보고 있음.
아, 빨리 와.
응.
들어왔냐?
응? 나 들어가는 중인데.
빨리.
들어갔어.